우연히 한 술집 앞에 멈추었습니다. 익숙한 그림자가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곳에는 아버지 이상철이 혼자 앉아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이지혁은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다가가고 싶은 마음과 외면하고 싶은 마음이 동시에 그를 흔들었습니다. 그러나 발걸음은 결국 아버지 쪽으로 향했습니다. 아버지. 이상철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지혁을 본 순간 그의 얼굴은 굳어졌습니다. 그러나 곧 허탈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앉아라. 굳이 피할 일은 아니지 않느냐. 두 사람은 마주 앉았지만 한동안 말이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술잔 사이로 흐르는 침묵은 차갑고 무거웠습니다. 이지혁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처럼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결국 남는 건 쓰라린 좌절뿐이었으니까요. 이상철은 한참을 지켜보다가 낮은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그래서 네가 택한 게 사랑도 없는 결혼이라고? 그것이 너만의 삶이라고? 이지혁의 가슴은 순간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아버지는 제 세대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계산을 해야 하고 필요를 따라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상철은 술잔을 내려놓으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살아남는 것도 중요하다. 그러나 살아가는 이유를 잃는 순간 그건 삶이 아니라 그저 버팀일 뿐이다. 나는 내가 그런 선택을 하게 될 줄은 몰랐다. 두 사람의 대화는 끝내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이지혁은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지만 이상철의 한마디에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지혁아, 나는 네가 나와 다르기를 바랐다. 그러나 지금 내 모습은 내 젊은 날과 너무도 닮아 있다. 그것이 나를 가장 두렵게 한다. 그 말은 이지혁의 가슴을 강하게 후벼 팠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술집을 떠났습니다.